영화관에서는 무엇이 상영 중인가요? 영화관에 혹시 좋은 작품이 있나요? 오늘 저는 코미디 영화를 보고 싶어요. 공포 영화를 보는 게 어때요? 아니요, 저는 다큐멘터리를 보는 게 좋겠어요. 로맨틱 코미디를 보죠. 이 영화는 어떤 내용인가요? 그것을 본 적 있나요? 아니요, 그것은 막 개봉했어요. 그 영화가 영화 평론가들 사이에서 이미 평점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팝콘을 좀 살까요? 좋아요. 뭐가 마시고 싶으세요? 네, 저는 코카콜라 한 잔을 마시고 싶어요. 어떤 영화를 보실 건가요? 미션 임파서블 표를 사고 싶어요. 어디에 앉고 싶으세요? 뒤쪽에 앉고 싶어요. 두 명의 영화표는 얼마인가요? 20달러입니다. 어떻게 결제하시나요? 카드로 결제할게요. 네, 결제 완료되셨어요. 좋은 시간 보내세요. 김 선생님과 진료 약속을 잡고 싶어요. 진료 약속이 있으신가요? 제가 진료 약속은 미리 하지 못했지만 오늘 병원에서 치료가 가능할까요? 앉으세요. 선생님께서 당신을 만날 준비가 되셨어요. 도와드릴까요? 증상이 어떻게 되세요? 열이 나요. 두통을 겪고 있어요. 진통제를 많이 먹었는데도 호전이 되지 않았어요. 고통이 심해요. 잠을 잘 못 자고 있어요. 이런 증상을 겪은 지 얼마나 오래되셨죠? 이런 지 5일째예요. 5일이면 꽤 오랜 시간인데 고통이 심하셨겠어요. 알레르기는 있나요? 항생제 알레르기가 있어요. 어디 한번 살펴볼까요? 아픈 곳이 어디시죠? 여기를 누르면 아프세요? 네, 여기가 아파요. 주사를 놓아드릴게요. 복용 중인 약물이 있나요? 지금 당장은 아무 약물도 복용하지 않고 있어요.
항생제를 좀 처방해 드릴게요. 실례합니다. 기차표를 사려고 하는데요. 서울로 가는 다음 기차표는 몇 시죠? 서울로 가는 다음 기차는 4시 30분에 출발해요. 서울로 가는 편도 차표는 얼마죠? 표 가격은 50달러예요. 비수기 여행 할인은 없나요? 죄송해요. 지금은 없네요. 서울로 가는 기차는 어디에서 타야 하나요? 5번 플랫폼으로 가세요. 강남으로 향하는 버스는 얼마나 자주 가나요? 10분에 한 대씩 있어요. 이 버스 명동에서 정차하나요? 네, 이 버스는 명동을 지나 광화문까지 가요. 실례합니다. 이 좌석은 비어 있나요? 네, 앉으시면 돼요. 어디로 가실 건가요? 시청으로 갈게요. 택시로는 얼마인가요? 약 5달러예요. 미터기가 켜져 있나요? 영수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비행기를 타고 어디로 가시나요? 일본 후쿠오카로 비행기를 타고 가요. 예약번호가 있으신가요? 여기 제 예약번호요. 인터넷으로 예약했어요. 여권과 표를 주세요. 가방을 몇 개나 붙이실 건가요? 가방 두 개를 붙일게요. 손가방 안에 액체나 뾰족한 물체가 있나요? 아니요. 비행기에 위험한 물건은 소지하고 있지 않아요. 제 좌석이 어디 쪽인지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창가 쪽과 복도 쪽 중 어느 자리를 원하세요? 창가 쪽 자리로 할게요. 항공편 번호가 몇 번이죠? 여권과 탑승권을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제 여권과 탑승권이에요. 그것을 좌석 위 짐칸에 넣어두시겠어요? 다음에 짧은 안전수칙 시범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휴대전화와 전자기기를 꺼주시기 바랍니다. 실례합니다. 담요와 물을 좀 가져다 주실 수 있을까요? 제 자리에 개인용 헤드폰이 없는데 체크 부탁드려요.
우리는 15분 이내로 착륙할 예정입니다. 집을 사는데 관심이 있어서 정보가 좀 필요해요. 네, 기꺼이요. 어느 지역에 관심이 있으세요? 저는 서울의 강남 지역에 관심이 있어요. 아파트를 찾고 계신가요? 최소 침실 3칸과 욕실 2칸이 딸린 집이 필요해요. 호수에서 가까운 집을 원하세요? 호수가 보이는 집을 갖고 싶어요. 좋아요. 당신에게 완벽한 집 찾기를 시작해볼게요. 며칠 뒤에 전화드릴게요. 제가 주택 대출 자격이 되는지 알아봐야겠어요. 한 해에 돈을 얼마나 버세요? 매년 약 10만 달러를 벌어요. 이 집은 느낌이 좋네요. 집 외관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외관 스타일이 제가 찾던 그대로네요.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갈 공간이 충분해요. 새 집에 언제 이사 갈 수 있을까요? 2달 뒤에 이사하실 수 있어요. 가격은 조정 가능한가요? 주택 거래는 변경이 힘들 거예요.